안녕하세요. 하이퍼레인 홀더 여러분, 코인선생 코선생 인사드립니다. 하이퍼레인이 현재 사백사십 원 부근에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고 전일 대비했을 때 오 퍼센트 정도 상승하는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연 앞으로는 어떠한 흐름을 보여주게 될 것인지 우리 홀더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고요. 오늘 영상에서 전부 다 말씀을 드려볼 거니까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구독 버튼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지금 추세를 보시면 처음에 이제 상장 빔은 당연히 나오죠. 웬만하면은. 그리고 나서 올라갔던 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많이 뺐어요. 그래도 그동안은 이 가격을 웬만해서 지켜줬거든요. 이 사백사십 원 정도 되는 가격이죠. 현재 가격이랑 비슷한 위치 사백사십 원에서 사백오십 원 사이 여기서 지지가 나왔었고 그 다음 반등이 나왔다가 그동안 여기까지도 지켜줬었어요. 그러다가 최근 들어서 여기를 한 번씩 이탈하는 모습을 만들어내고 있는데 가격이 거의 비슷한 부분이에요. 어제도 보시면은 이제 사백 원 가까이까지 갔다 온 모습을 확인할 수 있죠. 이때도, 이때도 그렇고 두 차례나 사백 원 근접한 가격까지 하락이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정확한 가격을 보시면은 이때는 사백이십육 원까지 빠졌었고 어제 같은 경우는 사백십이 원까지 하락이 나왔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백십 원이라는 가격을 아직까지는 깨지는 않고 있어요. 그런 상황에서 오 퍼센트 정도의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조금 괜찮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거는 이 사백십 원이라는 가격대를 결국 하방으로 이탈하게 되면은 정말 걷잡을 수 없는 하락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정말로 좀 조심을 하셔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고, 무엇보다 지금 시장 자체가 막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니에요. 보시다시피 거래대금이 가장 많이 터지고 있는 이더리움이 일조 원도 안 나옵니다. 지금 뭐 엑스알피 같은 경우도 지금 삼천칠백억 정도, 비트코인도 삼천팔백억 정도. 최근에 이제 이더리움이 신고가를 경신해주면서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좋은 흐름이 계속 나오고 있고, 그래서 자금이 조금 몰리고 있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엑스알피가 좀 지지부진하고 비트코인도 지금 일억 육천을 찍고 난 다음에 거의 일억 칠천까지 올라왔었죠. 그 다음에 이렇게 쭉 하락이 나오게 되면서 조금 시장 자체가 좋지만, 좋지만은 않은 상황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나마 다행인 건 알트 대장이라고 볼 수 있는 이 이더리움이 이렇게 계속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서 그나마 어느 정도 방어가 나오고 있고, 최근 들어서 이 거시경제 지표들이, 어, 이 코인 시장이 그렇게 좋지만은 않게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조금 큰 금액을 베팅하기에는 좀 어려운 시장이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하이퍼레인 같은 경우는 신규 상장 코인이다 보니까 이제 한번 하방이 달라면 정말로 밑도 끝도 없이 빠질 수 있다는 게 밑에 받쳐주는 물량이 없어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여기서 지금 여러분들이 매수했던, 여기다가 이제 매수했던 분들이라면은 아직도 갖고 있을까요? 아니겠죠. 웬만하면 다 이 위에서 팔았겠죠. 심지어 여기까지 빠졌을 때 여기서라도 팔았겠죠. 여기 있던 분들은.
그러니까 이제 이 밑에는 없는 거예요. 받쳐주는 물량이. 그래서 제가 하방 이탈 나오면은 정말 큰 하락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린 이유가 물량이 없으니까, 밑에 물량이 없으니까 요게 조금 큰 위험으로 이제 좀 작용을 하고 있고, 여러분들이 이러한 점들을 반드시 알고 대응을 하셔야 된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은데, 일단 지금 십 분봉으로 가서 단기적으로 수급이 얼마나 들어오고 있는지 요걸 한번 파악을 해보겠습니다. 보시면은 간간히 이렇게 수, 수급이 들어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러한 모습을 제외하면은 거의 다 이렇게 좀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도 이 십 분봉으로 봤을 때 단기적으로 이렇게 추세를 지금 만들어내고 있다라는 거는 좀 긍정적인 모습으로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이 추세 자체가 막 엄청나게 큰 상승을 만들어내는 그런 대상승 채널은 아니다. 이런 걸 좀 염두를 해두셔야 될 것 같고, 하이퍼레인 저라면은 지금 접근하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울 것 같아요. 그럼 언제 접근하는 게 좋냐? 결국은 이 매물대 자리 있죠. 매물대 자리를 통과하려고 시도를 할 때, 예를 들면은 이제 여기죠. 사백오십 원짜리 요 자리를 통과를 하려고 할 때, 어떻게 보면 지금에서 조금만 더 높은 가격인데 여기서 거래량이 실려야 돼요. 거래량 딱 실릴 때, 그러면은 일단 여기 육백 원 라인까지는 단숨에 상승이 가능하거든요. 우리가 요건 한번 노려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당장을 노리지 말고 여기서 거래량이 갑자기 딱 들어오는 순간, 그리고 그 거래량이 들어온다라고 판단을 하는 것은 오 분봉이나 십 분봉 기준으로 봤을 때 거래량이 계속 이렇게 늘어나는 모습들이 포착이 될 때가 있어요. 그때가 이제 하이퍼레인에 대한 매수 타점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와 함께 그 타점을 놓치지 않고, 놓치지 않고 한번 잡아보고 싶다, 이런 분들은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 이칠사공 육이공이 번 이거 저장을 먼저 해두시고 저한테 하이퍼레인의 앞 한 글자만 따서 하! 딱 한 글자 문자를 남겨놓으시면 제가 이 문자를 보자마자 아, 이분은 하이퍼레인 영상을 보시고 저한테 연락을 주신 구독자분이구나 알 수 있겠죠. 그럼 제가 하이퍼레인을 언제 매수해야 될지, 그리고 언제 매도해야 될지 이 매수와 매도에 대한 정확한 타점들을 여러분들한테 문자 메시지로 보내드릴 거예요. 여러분들은 그때 매수랑 매도에 대한 타점을 잡아나가시면 되고요. 당연히 이거 타점 잡아드리는 거 무료입니다. 무료로 타점 잡아드린 대신에 여러분들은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이 두 가지만 잊지 말고 눌러주시면 된다는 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매일같이 말씀을 드리는 건데 여러분들이 제 영상만 잘 챙겨보셔도 충분히 좋은 수익들 가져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실제로 제가 최근에도 리플 엑스알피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요. 제목을 보시면 지금 매도하지 마세요, 이때까지 기다리세요, 이렇게 영상을 올려드렸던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때 가격을 보시면 삼천구백십육 원 부근이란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제가 영상에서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제가 영상을 재생을 한번 해볼게요. 여기 자막을 좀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막을 보시면 지금 매도하실 필요가 전혀 없고 지금 나오는 조정을 오히려 매수의 기회로 잡아나간다면 우리의 수익을 조금 더 크게 가져갈 확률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실제로 그 이후에 어떻게 리플이 올라갔죠? 저 때가 이때였거든요. 칠월 십오일, 칠월 십오일 날 제가 올려드렸던 영상인데, 이때 조정에서 여러분들이 삼천구백 원 부근에서 제 영상을 보고 매수를 잡으셨으면 최대 오천 원 부근까지 상승이 나왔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제가 말씀드린 대로 매수의 기회로 잡았더라면 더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겠죠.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 영상만 잘 챙겨보셔도 수익을 충분히 가져가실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런데 매번 제 영상을 챙겨보실 수도 없는 노릇이고 혹시라도 놓치는 분들이 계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저한테 미리 연락을 주셨던 구독자분들에게는 이렇게 미리미리 문자를 보내드렸어요. 제가 칠월 십오일 날 영상을 올려드렸다고 아까 말씀드렸죠. 보시면은 칠월 십오일 열두 시 이십 분경에 제가 문자를 보내드렸고, 여기 보시면은 저 코선생의 본명인 최광일, 제 본명이 맞다는 거 한번 보여드린 거고요. 본의 아니게 제 본명을 공개하게 되었네요. 아무튼 여기서 보시다시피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보내드렸던 내역이 확인이 됩니다. 제가 엑스알피에 대한 매수가 삼천팔백오십 원에서 매수하시고 목표가 사천구백오십 원으로 잡으셔라 말씀을 드렸던 내역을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발신 번호 또한 공일공 이칠사공 육이공이 번, 안 보이실까봐 여기 조금 더 크게 띄워놨는데 제 개인 번호가 맞다는 거 여러분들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영상이 업로드되기 전에 여러분들한테 더 빠르게 좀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이렇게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계속해서 종목에 대한 타점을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놓치지 않고 한번 잡아보고 싶다, 이런 분들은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칠, 숫자 칠이라고 한 개만 보내놓으시고 구독 버튼 눌러놓으시면 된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도 놓치지 않고 타점 잡아나가실 수 있을 거고요. 그리고 나는 영상보다 더 빠르게 타점을 잡고 싶다, 혹은 영상 올라온 거 안 놓치고 싶다, 영상을 못 봐도 수익은 꼭 챙겨보고 싶다, 이런 분들 까먹지 마시고 숫자 칠 꼭 남겨놓으시기 바랍니다. 당연히 무료고요. 무료로 도움을 드리는 대신에 구독이랑 좋아요 이 두 가지만 잊지 말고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신규로 진행하는 코인들 나올 때마다 매수가랑 매도가 이렇게 정확하게 전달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지금까지 저는 코선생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